안녕하세요. 글씨캠프입니다. 고사성어 읽고 쓰기. 이번 영상은 기화가거. 기자는 기할 기, 그 다음에 화는 재화화, 가는 오를까, 그 다음에 거는 쌓을 거로 돼 있어요. 이제 이거는 산다는 뜻도 있지만 쌓아 놓는다는 뜻으로. 자, 한자가 어려운 게 형태는 하나인데 음과 뜻이 여러 개 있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문장에서 쓰일 때 그 쓰임을 여러 가지로 공부해야 된다. 그게 좀 어렵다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자, 써보겠습니다. 보통 활자에는 이 윗부분이 큰 대자 형식으로 돼 있죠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돼서 입구가 중심 살짝 왼쪽으로 가서 이렇게 돼 있죠. 이런 식으로. 자, 기할 기자. 자, 이것도 큰 대자 형식으로 쓰니까 모양도 잘 안 나고 쓰기가 어려우니까 살짝 바뀌는 형태가 많이 보입니다. 자, 이것도 이제 이건 조금 꼼꼼하게 한번 설명드려 볼까요? 예, 중심 잡아놓고 이 부분이 이렇게 해서 설립 같이 쓸 거예요. 설립. 이렇게. 그리고 자, 중심에서 왼쪽이 좀 더 긴 듯하게 나오게 쓰고, 자, 여기까지는 됐죠. 그 다음에 중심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입구가 중심을 넘어오지 않게 쓰는 게 요령이에요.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이 입구의 모양을 아래로 살짝 길게 이렇게 잡는다. 그럼 공간이 이렇게 여기랑 여기랑 비슷하게 남았잖아요. 그럼 여기서 일로 다시 공간을 같이 잡는 거예요. 똑같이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요 공간, 요 공간, 요 공간이 세 개가 다 일치가 돼요. 여기 점 찍힌 공간이죠. 이렇게 해야지 조형성으로 봤을 때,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아, 편안하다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. 잘못하면 또 너무 많이 띄지 마시고 좀 바짝 붙여서, 그래야지 항상 요 나온 공간만큼 띄워주는 거, 그거만 잊지 않으시면 될 것 같아요.
다음에 이제 행선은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쓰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연결성 있죠? 연결성이 있어요. 연결성 이렇게 힘주고 힘 빼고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오고 힘주고 힘 뺐잖아요. 그렇죠? 여기서 이렇게 타고 들어와서 이렇게 넘어와요. 떨어뜨려서 이렇게 해도 되고 한 번에 해도 되고, 보통 여기는 갈고리 안 하고 이렇게 빼는 쪽으로 많이 갑니다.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화자가 재화화자죠. 금은보화할 때 쓰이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서 중심 여기 좀 쓰기가 어려워요. 모양이 좀 그래. 보통 보면은 약간 이쪽으로 들어와요, 중심이. 예, 근데 그냥 이렇게 가운데 여기다 이렇게 맞춰 쓰셔도 되고, 예, 그냥 여기다 이건 맞출게요. 이렇게 그냥. 요거는 활자에는 이렇게 안 돼 있고 딱 사각으로 딱 끊어져 있잖아요. 그렇게 쓰게 되면은 또 쓰기가 어려우니까 같은 형식인데 길이만 좀 조정을 해봤어요. 원래 이렇게 쓰는 게 모필 글씨를 쓸 때는 더 많이 활용해서 쓰여진다. 그러니까 이건 위가 넓고 아래가 좁아진 형태를 보였잖아요. 네. 자, 근데 이것도 쓰다 보니까 이것도 아유 좀 어렵네요. 사람들이 어렵네요 할 거예요. 네. 그래서 이것도 바뀐 모양 하나 있습니다. 그걸 가지고 소개를 할게요. 사람 인자를 사람 인변으로 들어와요. 이게 길어진 거예요, 자형이. 그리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짧게 이렇게 들어와요. 꼭 여기서 갈고리 안 하셔도 돼요. 그리고 나서 조개패가 이렇게 들어오더라. 이 자형만 좀 바뀌었지, 그쵸. <laughs> 위치만 조금 바꿔놓은 거예요. 이런 형태로 많이 보여요. 예, 이렇게 쓰시는 자형도 있다.
그러니까 이제 물론 눈에 익지 않으면은 이건 무슨 자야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우리는 형태를 말씀드리는 거니까. 그리고 이제 행서도 요걸 기준으로 갈 거예요. 근데 행서에서는 이걸 이렇게 사람 이변을 크게 쓴 건 없어요. 대신에 요거 한 중간 정도 쓰는 건 있어요. 한 요 정도 하고 여기서 이렇게 타고 들어가서 이렇게 와요. 이렇게 들어옵니다. 이렇게. 이런 형태의 자형이 있다. 물론 이거를 위에 거 같이 맞추셔도 돼요. 네. 여기서는 방향이 이렇게 들어와서 타고 들어온 거예요. 쓰여진 건 보면 또 이렇게 썼나 하실 수 있는데, 네. 아무튼 이제 한 번 더 좀 표시를 해놔야 될 것 같네요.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돌아왔다. 예, 그죠? 예, 이렇게 돌아온 거예요. 예. 행서를 처음에 할 때 제일 어려운 부분이 그 가는 길 찾는 게 어렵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글자가 가자, 오를 가자. 이렇게 해주고 중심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몰아요. 요 간격만큼 떨어뜨려서 이렇게 쓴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앞에서 여기랑 똑같죠. 예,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. 자, 중심 잡아놓고 봅시다. 일단은 중심 잡아놓고, 자, 한 일자를 긋는데 요거는 살짝 그 활자에서 볼 수 없는 그런 형태가 좀 나올 수 있어요. 일단 길게 오는데 이 끝을 거의 이 차이가 이렇게 많이 안 나게 조금만 나게 쓰시는 거예요. 그리고 공간을 이만큼 띄죠. 똑같이 띄고 여기서 여기 써놨을 때 보면은 여기가 많은 이런 자형도 있어요. 너무 좀 심하게 됐나? 이런 형식의 자형도 있다. 네. 이런 자들이 획이 적고 좀 맞추기 어려운 자들이 있죠.
자, 글씨가 이렇게 똑같이 쓰는 게 아니고 이럴 때는 가짜가 굉장히 많은 문장을 쓰고 그럴 땐 작게 쓰는, 그런 현상을 보입니다. 그래서 너무 크지 않게 이거보다 작게 써도 괜찮다는 얘기예요. 자, 이제 어떻게 움직이냐면 행서에서는 좀 짧게 해서 이렇게 타고 들어와요. 똑같은 형식으로 갈고리 안 달고, 갈고리 달으셔도 되고요. 이거와 같죠. 대신에 가로외를 좀 짧게 하는 경우도 있다. 물론 길게 해도 되지만은 이렇게 쓰면 훨씬 더 오밀조밀하게 쉽게 자형을 익힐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자, 여기서는 살 거가 아니라 쌓을 거로 쓰인다 그랬어요. 이 자도 쉽지가 않아요. 이 거자도 쓰기가 좀 써놓으면 폼이 안 난다. 일단 이제 활자 모양이 이런 식으로 돼 있죠. 자, 이것도 이제 이렇게, 이거는 이런 거는 사실 이 중심만 알면은 그 자형 맞추기는 쉬워요. 오히려 쉬워요. 자, 좀 활자에 보면 얘가 더 길게 돼 있죠. 넓적하게 돼 있는데 좀 짧게 쓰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그러면은 이거를 세련되게 쓰는 방법을 일러드릴 때 어떻게 쓰냐면, 이 좁게 가는 건 똑같고요. 여기서부터 아래로 길게 좀 이렇게 빼요. 길게. 그리고 여기 나갔잖아요. 이렇게 활자에도 보면 이렇게 이만큼 더 길게 나오죠. 안 나가게 해서, 자, 요 간격 같이 쓰고, 이건 보통 수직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살짝 기울어서 내려와요. 이렇게 쓰게 되면은 자형이 아래로 좀 긴 듯한 형태, 이런 형태가 나올 거예요. 옆으로 퍼진 것보다 이렇게 쓰는 게 훨씬 더 괜찮다. 여기서는 자, 여기서 제가 까만 걸 찍어 볼게요. 이렇게 간격이 나오면 이 세 간격은 비슷하게 잡는 게 좋다. 그 다음에 이제 행서는 이것도 뭐 여기 기준으로 보면 돼요. 여기서 이렇게 연결됩니다. 이렇게 타고 올라와서 이렇게 내려오죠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일로 올라가요. 이렇게.
점잖게 이렇게 쓰시면 돼요. 이렇게 이것도 역시 이렇게 길게 나가면은 일단은 이 가로획이 이 고자 쓸 때 이 부분이 길게 나오면 일단은 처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짧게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. 예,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자, 기화가거. 자, 이건 기이하죠. 기이한 재화. 자, 진귀한 물건을 뜻하는 거죠. 이걸 잘 이제 사두었다가 훗날 이득을 얻는다는 뜻으로 쓰이는데, 좋은 이제 쓰임은 어떤 식으로 쓰이냐면 좋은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뜻으로 쓰이고 있어요. 자, 이건 쌓아둔다는 얘기죠. 쌓음이 가하다, 옳다. 예. 진귀한 보물은 쌓아둠이 옳다, 이렇게 직역을 하셔도 돼요. 그래서 기화가거 다시 한번 할게요. 기화, 아주 진귀한 물건은 잘 두어 놓으면은 나중에 이 뭐 가치가 바뀌어서 훨씬 더 높아져서 이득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라고 그랬죠. 지금 어떤 식으로 쓰인다? 좋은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. 들어올 때 잡아라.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제 일단 중요한 거는 이거 쓰는 거. 예, 여기서 나오는 이 한자를 자 이렇게 바뀐 모양도 한번 해보고, 또 기존에 있는 거를 더 이 조형성을 생각하면서 사람이 쓰기 편한 쪽으로. 예. 우리가 활자에서 보는 거는 인쇄하기 좋게 만들어 놓은 거지 사람이 쓰기 좋으라고 만들어 놓은 건 아니다. 예, 이렇게 강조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